현장에서 직접 분장을 했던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분장은 어디를 어떻게 어떤 응용을 해서 분장을 했는지 여러분한테 설명을 해주면 지금 기초를 배우는 단계에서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제가 이제 사진을 준비했고요. 이건 다 음영으로 하이라이트와 섀도우만 갖고 표현을 한 거예요. 여기 앞에 꽉 잡, 꽉 잡. 자, 이제 여기까지 했으면 요, 요, 요 느낌과 똑같은 표현을 하려고 라텍스 작업을 할 거예요. 이음새 부분이 거의 안 보이죠? 네, 저거는 이발 드라이기예요. 여러분들이 쓰는 일반 파운데이션하고 다른 틴템이라는 거예요. 이건 오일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서 대신 이 색상은 제가 만들어요. 요, 이 사람 이 머리톤에 맞춰서 이게 세 가지 색깔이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묻어나요. 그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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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리고 미끄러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드리는 거예요. 골드캡이고요. 요거는 대머리 분장에 쓰는 거고요. 이 피부에 오돌도돌한 걸 표현하려면 이렇게. 어, 그쵸? 덧바르면 안 돼요. 왜 덧바르면 안 되는지 아세요? 자, 여기 봐봐. 이렇게 일어나죠. 왜냐면 같이 떨어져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 싹 말리고 그 다음에 후작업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톡톡톡 해서 이, 이 약간 예, 기포가 다 생기는 것처럼 마르면 투명해져서 이거는 재료가 굵기 때문에 스피드가 중요해요. 빨리빨리 빨리 빨리. 어, 어떤, 어, 어때요? 대머리들 보면 까뭇까뭇까뭇하죠? 자, 그걸 한번 표현해 볼게요. 멀리서 보면 대머리가 이렇게 뺀질뺀질하지 않잖아요. 이거는 검정색 스틱 파운데이션이에요. 또 분장을 하는 데는 꼼꼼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스피드도 중요해요. 저는 이거, 이걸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